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주의 통통 피셜입니다. 통일부 소식 전해드릴게요. 통일부 인터넷 방송인 유니티비를 대표하는 프로그램 하면 통일왓수다죠. 통일왓수다 시즌 일, 이에 이어 세 번째 이야기. 여러분, 통일왔어! 통일왓삼이 왔어요! 출연진부터가 아, 눈부셔요. 구설수 한 번 없는 진솔함으로 최근 라디오 디제이상까지 꿰찬 남창희 씨와 아무 노래 챌린지로 이천이십 년 너튜브 조회수 삼 위에 빛나는 댄스머신 기상캐스터 김가영 씨가 만나 이공삼공들의 통일에 대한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꿔준다고 하는데요. 빨리 만나보고 싶으시죠? 첫 방송은 이월 이십팔일 통일부 너튜브 채널 유니티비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기대 많이 해 주삼! 내 손 안에 통일이? 다양한 일상의 주제를 통해 스스로 평화, 통일의 필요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손안의 통일 총 다섯 권이 발간됐습니다. 생태의 시대와 디엠지, 미리 써본 북한 여행 기획서, 스크린으로 만나는 한반도, 디엠지를 보고합니다. 베를린에서 만난 서울과 평양. 저는 지난번 그림으로 떠나는 금강산 여행을 정말 재미있게 읽었었는데요. 이번엔 영화로 만나는 한반도와 북한 여행 기획서를 빨리 읽어보고 싶네요. 손안의 통일 총 다섯 권은 총 오천 부를 순차적으로 전국에 있는 통일 관련 기관, 대학 도서관 등에 배포합니다. 한반도에 불어올 새로운 봄바람을 기다립니다. 지난 십육 일 통일부는 이천이십이 년도 한반도 보건의료협력 플랫폼 일 차 준비회의를 온라인으로 개최했습니다. 한반도 보건의료 플랫폼이 뭘까 궁금한 분들 이리 오세요. 한국 정부와 지자체, 국제기구와 국내 민간단체, 그리고 각계 전문가들이 남북 간 보건의료 협력에 관한 다양한 의제들을 함께 논의하는 통합협의체인데요. 지난 십일월 처음 출범을 했고 이번 일 차 준비회의를 거쳐 올해 플랫폼 운영 방향과 주요 과제를 논의했습니다. 이번 준비회의를 포함해 계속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참여자들이 소통해 나갈 예정이랍니다. 통일부 소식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한반도의 보건의료 협력은 남북 주민 모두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지속 가능한 대화와 협력의 토대가 될 텐데요. 한반도 생명안전 공동체를 향한 여정에 많은 기대 바랍니다. 그럼 통일부의 따끈따끈하고 통통 튀는 소식은 다음에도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만나요.